결국 이제 한 단계 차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단계가 그 사람의 일생을 좌우한다. 의학적으로는 근력을 5단계로 나누게 되는데 5가 정상이고 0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적어도 중력을 이길 정도의 근력은 있어야지 뭐라도 할 수 있거든요. 그게 3 정도 되거든요. 실제로 3인 환자는 걸을 수가 없어요. 적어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4 정도 되면은 사람이 억지로 도와주면은 겨우 걷는 정도가 되는데 3 정도인 환자들은 분명히 희망이 있어서 재활치료만 잘해서 4 정도만 돼도 지팽이를 짚고 걷는다든가 보행기를 짚고, 결국 이제 한 단계 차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단계가 그 사람의 일생을 좌우한다. 로봇 재활이 들어와서 1단계 아니 1.5단계 정도만 높여준다면 마비 환자들이 걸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죠? 급성기의 로봇 재활은 아마 남양주 백병원에서 국내 최초로 도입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보행 분석, 보행 재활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엔젤 로보틱스라는 회사랑 MOU를 해서 굉장히 열심히 연구도 하고 열심히 치료를 할 생각입니다.